다들 반갑습니다. 어떻게 저녁 만나는 거 드셨나요? 저는 오늘 조카들 놀러오면 든든하게 먹이려고 차돌박이 주문한 게 늦게 와가지고 저 혼자 먹었습니다. 저 혼자 맛있게 먹어가지고 차돌박이를 너무 많이 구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겠습니까? 음, 반미? 반미가 뭐예요? 지금 차돌박이 구워가지고 고기 차돌박이가 넓다랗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고기 한 점에 상추 조금, 그리고 면 조금, 고기를 쌈 싸듯이 고기 안에 면하고 여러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쌈 싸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다 진짜. 그리고 제가 요즘 자주 먹는 참외, 오이 싫어하시는 분들 비빔면에 참외 한번 썰어 넣어보세요. 완전 맛의 반전. 이렇게 넣으면 뭐 참외인지 모르나? 여튼 그리고 상추, 면발, 그래서 영 점 영오 밀리미터 어디 갔냐? 음.
우리가 저녁 먹고 이런 맛있는 거 먹으면 괜히 막 사진 찍고 싶어지잖아요. 근데 또 저처럼 정신없이 먹는 사람들은 다 먹고 나서 아차 해요. 그럼 뭐 어때? 그리면 되지, 그죠? 상상해서 똑같이는 못 그리더라도 이거 보고 누가 차돌박이라 하겠어 싶어도 제가 이렇게 영상에 말하면서 차돌박이 구워서 같이 먹었어요 말해놓으면은 뭐 그 누구도 반박 불가지. 참외가 맛있는 건 참 맛있는데 맛없는 참외가 있어요. 단맛 하나도 없고 그냥 아삭한 오이 같은 참외 있잖아요. 그런 참외를 오이처럼 활용하면은 요리에 굉장히 맛깔납니다. 그래서 사실 맛없는 참외를 엄마가 되게 많이 사와가지고, 예, 씨는 되게 굵고 씨의 단맛이 별로 없고, 원래 저는 씨를 잘 안 먹기도 하지만 씨의 단맛이 별로 없는 데다가 약간 좀 딱딱하고 단맛이 없어. 그러면 이렇게 요리 샐러드 재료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참외를 깎아서 그냥 먹는 경우는 거의 없고 샐러드에서 거의 다 먹고 있어요. 제가 요즘 호두도 좋아해가지고 그 참깨 대신 참깨도 뿌렸는데 참깨가 고소하잖아요. 고소하고 씹는 맛이 있잖아. 그러면 호두도 고소하잖아. 그래서 호두도 한번 넣어봤는데 나름 잘 어울렸습니다.
면발 그릴 때는 정성스럽게 면발들을 이렇게 묘사해주면은 그림 퀄리티가 확 올라가지. 곰곰님 반갑습니다. 저녁 메뉴 그리기 제목으로 살짝 어그로 끌어봤습니다. 차돌박이를 비빔면에 싸먹었습니다. 아니야, 비빔면에 차돌박이를 싸먹었나? 고기 한 점에 면 한 젓가락. 이게 냉동 차돌박이면 상관없는데 생 차돌박이를 주문하는 바람에 빨리 먹어야 됐어. 그래서 제가 요즘 야식을 안 먹거든요. 야식으로 먹고 싶었던 메뉴를 저녁 메뉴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맥주도 오랜만에 한잔 했는데, 아, 술을 진짜 안 먹다가 먹으면은 주량이 확 떨어지네요. 작은 거 한 캔 먹었는데 삼백오십짜리인가? 굉장히 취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매일 먹을 때는 오백짜리인가 큰 거 있잖아요. 그거 한 캔씩 먹어도 그냥 얼굴만 빨개지고 말았는데 얼큰하게 취해버렸네. 하, 알쓰긴 한데 이 정도는 아니었고. 아, 그러고 보니 공고님은 지금 직장인 된지 몇 년 차입니까?
한 줄. 아직 일 년이에요? 뭐야, 초짜잖아. 한 삼 년 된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잘 다니고 있네요. 후배들 보면은 취업하자마자 관두는 애들이 왜 이리 많은지. 그래서 꼰대처럼 니한테 딱 맞는 직장은 없다. 좀 경력 좀 쌓고 나오던지 하지. 그래, 막 뭐가 그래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또 뛰쳐나오고 또 일자리 찾고 막. 꼰대인가요? 음. 어, 밤부트리님 반갑습니다. 근데 이건 리얼임. 아무리 마음에 안 드는 직장이라도, 아 근데 물론 완전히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런 직장이면 관둬야지. 근데 뭐 사대보험 다 해주고 근로계약서 쓰고 약간 법대로 다 하는데 약간 빡세다. 그럼 일단 버텨. 버티어. 최소한 일 년은 버텨. 애들이 낀 게가 없어서 그럼, 어? 지는 애들 아닌 것처럼. 아, 근데 일 년 버틴 거 보면 공금님도 이제 엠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쵸? 약간 아홉 시 딱 맞춰 정시 출근하는 걸 극혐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아, 버텼으니까 오케이, 인정. 완전 인정.
저는 초반에 일할 때 회사가 망했으면 망했지 내가 관둔 적은 없거든요. 실제로 망함. 내 월급도 안 주고. 정출, 정퇴, 노야근. 뭐야, 행복하잖아. 아, 노야근은 좀 짜증나는데 야근이 직장의 꽃인데. <laughs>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서울 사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지방, 지방인이 <coughs> 또 지방이었잖아요. 서울 올라가서 이제 일을 해야 돼. 그러면 필연적으로 숙박이 안 좋습니다. 열악해. 저는 좀 그나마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 얹혀 살았지만 고시원이라든지 이런 데 막 전전해야 되고 막 한마디로 집에 가기 싫어. 그러면 회사에 남아있으려 하거든요. 회사에 뭐 에어컨도 나오고 여름에, 겨울에 따뜻하고 야식도 주고 저녁도 주고. 그래서 그런지 저는 오히려 야근 없는 회사 잠깐 다녔을 때는 좀 적응을 못했습니다. 일찍 맞춰서 집에 가도 게임밖에 할 게 없어. 저녁 사 먹어야 돼. 돈 들어. 배고파. 혼자 먹어야 돼. 서글퍼. 회사에서 같이 먹고 야식하고 새벽에 들어가는 게 좋아. 심지어 여름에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없던 시절에 새벽에 회사에 출근해서 잔 적도 있습니다. 소파에서 늘어지게 자고 아침에 눈 떴는데 사장님 눈 마주쳤죠. 아휴, 또 밤샜니? <laughs> 밤새 일한 줄 알고 나가서 씻고 오라고. 목욕탕 가서 찜질방 갔다 오라고. 그냥 찐따라고. 아, 근데 주말엔 바빴죠. 저도 주말에는 주말 한정 할 일 많았습니다. 전시회, 무슨 행사는 행사는 다 쫓아다니고 <coughs> 오락실도 서울 동네마다 있는 유명한 오락실, 오락실도 다녀본다고. 자, 비빔면이면 뭐 붉은 톤으로 칠하면 되지 않을까?
웹소? 갑자기 웬 소설? 어, 청개구리님 반갑습니다. 어디까지가 상추고 어디까지가 면발인지 까먹었다. 시간이 많음. 회사, 회사 사람들 보면 거품 물겠는데, 출근해서 그러니까 지금 월급 루팡 하면서 소설을 쓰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빈님 반갑습니다. 제 아는 후배는 휴대폰 게임을 넘어서 가지고 집에 있는 게임기 원격으로 돌려가지고 아, 일이 없을 때 어떡해요 하면서 몰래 게임한다고 휴대폰으로 집에 있는 게임기를. 세상 좋아졌다. 집에서 하면 눈치 보이는데 회사에서 하면 눈치가 덜 보인대. 뭐임? 인터넷에 올라온 돈 버는 꿀팁. 아침에 꼭, 꾹 참고 회사 가서 화장실 쓰라고. 물세도 아끼고 돈도 벌고. 여기 있는 요 고기들이 고기처럼 안 보이겠지만 옅은 고기입니다. 좀 이따 고기처럼 보이게 제가 해드릴게요. 상추, 여기도 상추. 대충 그려야지. 이 다이어리에 그날 먹었던 음식 기록할 때 너무 진지하게 열심히 그리면 피곤해집니다. 아, 근데 고기, 고기는 무슨 색으로 그려야 되나?
사진 안 찍어놓고 아까 초저녁에 먹었던 걸 내 혀와 눈으로 관찰한 음식에 대한 기록이니까 대충 그러려니 하고 봐주세요. 어, 뭐야. 위에서 보니까 괜찮은데? 또 불만 낸다고 다 굽고 나서 토치로 또 한번 쫙 조져줬지. 사실은 비빔면은 약간 흰 쌀밥 느낌이고 고기가 메인이었습니다. 고기로 배 채우고, 근데 상추에 고기를 싼 게 아니라 고기에 상추를 쌌지. <coughs> 투비유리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레이색이야. 음, 트래블러스 노트 종이가 굉장히 얇은데 의외로 수채화가 잘 받아준다. 요거 다 쓰면 트래블러스 노트 수채화 전용지 사놓은 거 이제 꺼내볼 건데 그거하고 또 비교를 해봐야겠네.
종이가 얇아서 금방 이렇게 물 먹어서 울기는 하는데 또 마르면 또 빳빳해지고 뒷장에 비침도 덜하고. 하얀 거 참였네. 음. 디테일 쩐다. 음. 반박 불가. 어떻습니까? 반박 불가. 오늘 며칠이지? 팔월 이일. 응? 응. 그래. 그러면 오늘 그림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 또 뵐게요. 안녕.